771번 문제를 보시면 3차 방정식의 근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정계수 a를 줬죠. 이게 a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수분해가 되는 게 대부분이에요. 어쨌든 3차 방정식은 인수분해해서 접근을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근에 대한 질문은 3차 방정식은 판별식이 없기 때문에 3차 방정식을 1차식과 2차식으로 인수분해해서 그 2차식을 또 판별식을 이용해서 살피는 게 또 일반적인 접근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식을 정리해놓고 가봅시다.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3 a-2x 마이너스 6a는 0 이렇게 일단은 근데 미정계수가 있으면 오히려 인수분해하기가 좋아요. 어떤 수를 집어넣어야 할지 좀 뻔한 편이거든요. a가 없어지게 하면 되니까 x가 2일 겁니다. 그래서 믿고 그렇게 해볼게요. X가 2일 때 라고 해서 뭐 도입부표 굳이 쓸 필요 없이 바로 만들어도 되겠죠. X제곱 될 테고 인수가 되는 거니까 맨 마지막과 맨 처음에 이용하기 좋겠죠. 얘가 플러스 3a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가 이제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x니까 플러스 x가 플러스 3x가 있어야지. 그죠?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제곱에서 x제곱 나오겠죠? 1차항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1차항이 마이너스 6하고 플러스 3a니까 맞죠? 네. 자, 이걸 가지고 기역부터 확인을 하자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는 것은 여기서 이미 맞는 말이 되는 거네요. 그 다음에 니은을 확인하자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범위는 하면 이제 이 뒤쪽에 허근을 가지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판별식을 사용하면 네, 9 빼기 12a가 되는 거죠. 그죠? 네, 이게 허근을 가지면은 이제 실근이 오직 하나만 나오겠지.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a가 4분의 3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니은도 맞는 말인 걸 알 수 있죠. 네, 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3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 게 이제 또 대표 유형 중 하나예요. 3차 방정식 중근을 간다면은 이쪽에서 중근이 나오거나, 그러니까 a가 4분의 3이거나 여기 근이 여기 한 번 더 있거나, 그건 이제 대입을 해서 보면 되겠죠? 대입을 해서 보는데 어차피 여기 <clears throat> 뭐지? 근과 계산기를 쓸 수 있으니까 그걸 바로 만들어 보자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3이니까 근이 2하고 마이너스 5가 되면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0이 되겠지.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분의 10 이렇게 두 가지 값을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봅시다. 772번. 문제를 보면 3차 방정식의 모든 근이 2차 방정식의 근과 일치하고 그 다음에 다항식을 그래서 나누었을 때 몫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네. 자, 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온통 미정계수로 점철되어 있는데 는 0의 근이 2차 방정식의 근과 완전 일치한다는 얘기는 이게 그 2차식을 인수로 갖고 있다는 얘기겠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라는 것을 인수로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인수해야 된다는 얘기겠지. 그러니까 이 3차식을 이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은 여기가 되겠네요. 이게 qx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 q100의 값을 구해야 돼요. 네, 추가적으로 준 조건은 c가 음수다. 이것만 주어져 있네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특이할 만한 사실은 3차 방정식의 모든 근이 이 2차 방정식의 모든 근과 같다라는 얘기는 3차 방정식은 근이 3개고 2차 방정식은 근이 2개인데 완전히 같다는 얘기는 이 2차 방정식이 갖는 두 근 있잖아요. 이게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가 되는 거니까 예, 마이너스 2하고 1인데 또 다른 근이 마이너스 2이거나 2란 얘기겠죠. 예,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이 둘 중에 어떤 것인지는 이 C의 부호를 가지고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C가 세 근의 곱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C가 음수한 얘기는 세 근의 곱이 양수란 얘기가 되는 거죠. 이게 음수한 얘기가 곱이 양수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두 번 플러스 한 번 이 상황이겠네요. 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제 여기도 x 플러스 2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Q100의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773번 x에 대한 4차 방정식의 모든 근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여기다가. 그리고 보니까 4차 방정식이고 복이차식이에요. 복이차 방정식.
자, <clears throat> 네, 모든 근이 실수 라는 조건을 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그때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죠. 얘는 복이차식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기 마련이죠. 네, 이렇게 해야지 이제 3차항이나 1차항 같은 게 없는 거지. 네. 이게 실수가 되려면 그냥 쉽게 판단할 수 있지만 이 두 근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또는 뭐 0이 되는 것까지는 괜찮겠죠. 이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여기 문제를 접근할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네, 방금 같은 그냥 판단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도 한번 얘기해볼까? 여기를 선생님이 대문자 X로 표현을 해서 했다면, 대문자 X로 표현해서 치환해서 x제곱을 했다면 모든 근이 실수라고 할 때 이 모든 근의 값은 x거든요. 모든 x가 실수다. 그러면 그 말이 어떤 말로 바뀌냐면 모든 대문자 x는 양수다, 이 말로 바뀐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x가 실수의 제곱이니까. 물론 0을 포함하겠죠. 그렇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 상황을 만족하는 자연수 k의 값을 구하는데 이제 문제가 어떻게 된 거냐면 이게 이런 2차식일 때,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9 대문자 x 플러스 k 마이너스 10일 때 두 근 다 양수일 조건은 이런 식의 근의 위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그걸 푸시면 되는 거야. 자, 그렇다면은 근의 위치 문제라면은 네, 두 근 다 양수이려면 조건을 몇 개 봐야 되죠? 세 개 봐야 돼요. 뭐뭐뭐?
반드시 화학
판별식, 합, 곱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판별식이 네, 실근을 가져야 되고 합도 곱도 양수여야 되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합은 양수인 게 그냥 이미 확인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조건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판별식 같은 경우는 이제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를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 그 다음 이제 곱은 k-10이 될 테고, 네, 이게 0보다 크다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때 우린 지금 양수일 것만 썼잖아요, 그죠? 근데 0이 될 수 있으니까 곱의 등호 하나를 집어넣어줘야 될 것 같아. 네, 이렇게 좀 섬세하게 다룰 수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것의 연립부등식을 풀어서 k값의 범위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774번을 봅시다. 네, 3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 뭐에 정수 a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세제곱이죠. 네. 뭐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고 했는데 3차 방정식은 역시 판별식이 없으니까 1차와 2차 정도로 나눠주셔야 된다고요. 자, 그리고 이제 봅시다. 어떻게 인수분해가 될 것인지를 좀 살펴보죠. 살펴보면 일단은 네, x가 a라고 생각해봅시다. A라고 생각하면은 네, 지금 0이 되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x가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한번 접근해볼까? 이 상태로 조립제법 쓰듯이 한번 해볼까요? A가 한 근이야. 그럼 이제 여기 1 내려오고 얘가 A가 되고, 그럼 얘가 8 내려오고 얘가 A 플러스 8이 되고, 그럼 이제 아, 미안해요. 이렇게 곱하는 거죠. 8A가 되고, 그 다음 내려오면 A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 세제곱이 되는 거에서 이렇게 되죠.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이게 지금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a 제곱일 테니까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돼요. 그리고 이것과도 다른 근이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을 쓰시면 되는데, 이때는 여기가 짝수로 예쁘니까 이렇게 봅시다. 완전 제곱식이니까 얘가 16이거든. 그럼 a 제곱이 16보다 작기만 하면, 완전 제곱식보다 작기만 하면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게 되는 거고. 네. 뭐 a가 여기 또 근이 된다면 a로 중근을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중근인 상황은 뺐으니까 그냥 이것만 풀면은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a의 범위는 뿔마 4 사이, 그 사이의 정수의 개수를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775번 문제는 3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렇게 허근을 갖고, 네, 여기 ABC는 실수라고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켤레근을 가질 겁니다. 근데 이제 2차 방정식하고는 공통근 m을 갖는다고 했어요. 그럼 이제 이 3차 방정식이 이거, 이거, 그 다음에 m 갖고 2차 방정식이 m을 가질 수도 있고, 2차 방정식이 이 두 켤레근 중 하나를 가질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아시다시피 또 계수가 실수니까 둘 중에 하나를 간다면 둘 다 가져야 돼요. 이제 어떤 케이스인지 봐야 되는 거고. 근데 여기 곱을 보니까 두 개 곱하면 지금 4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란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아닌 어떤 다른 공통을 갖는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네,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은 여기 A가 공통으로 있다는 거, 그 정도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녀석의 정체를 알아야겠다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가 둘 다 그 근의 합에 해당하는 위치예요. 둘 다 이제 부호는 음수일 텐데. 근데 우리가 이 세 근의 합을 표현할 수 있거든. 세 근의 합이 m 플러스 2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 세 근의 합이 m 플러스 2고 여기 두 근의 합도 m 플러스 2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물론 지금 a는 정확히 마이너스 m 마이너스 2지만 그냥 어차피 근의 합은 똑같을 테니까. 네. 자, 그래서 네, 이제 그렇게 되는 m 값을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렇다면 이제 m 값은 무엇이냐 라고 한다면 그냥 여기서 한 근이 당연히 m이면 나머지 한 근이 두 근의 합이 2니까 네, 당연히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가 2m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그러면은 m 값은 그냥 1이 나오네요. 이건 너무 허무한데? 776번은 오메가 문제네요. 오메가 문제고 이렇게 그 형태가 네, 규칙적이면은 세 번마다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런 게 미심쩍다면은 네 번째 걸 써보시면 오메가 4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는 것일 테고 모습이 똑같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오메가분의 2잖아. 다섯째분의 1도 똑같을 테고 그러니까 반복되는 게 확실합니다. 세 번에 한 번씩.
그러니까 이 세 개의 값만 구하면 되는 거고, 이제 이때 우리가 쓰기 좋을 만한 것은 이거겠네요. 오메가 세제곱이 1이라는 거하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이 0이라는 거하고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오메가 플러스 1이니까 오메가 플러스 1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분의 1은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1과 같을 테고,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니까 2분의 1과 같을 거예요. 이렇게 이게 10번 반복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값을 구하는데 뭐 어떻게 구해도 크게 상관없는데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니까 분자 분모에다가 오메가를 곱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기는 마이너스 오메가 세제곱분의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세제곱분의 오메가 제곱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이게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또 네, 마이너스 오메가하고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1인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2분의 3이 10번 반복되는 것을 네, 알 수 있어서 문제를 풀 수 있겠네요.